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 행정학 진행하는 여러분의 영비 최영희입니다. 자, 우리 오늘 8일차, 네, 11월, 12월 복습 스터디의 8일차 6장 전체 내용 한 번에 진행하려고 합니다. 좀 이번에, 네, 주말엔 법령 읽기를 진행하느라 진도를 좀 빡빡하게 잡았더니 6장은 챕터 1과 2를 오늘 다 한꺼번에 마무리해야 하는 상황이 생겼더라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되게 열심히 잘 복습하고 계시니까 저랑 오늘 6장 전체 내용 보는 거 크게 어렵지 않죠? 자, 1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정 책임. 어떠한 임무를 수행해야 하는 의무 또는 부여된 권한을 실천해야 하는 의무. 제가 행정 책임은 공무원의 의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권한과 책임을 명확히 하고 그에 대한 의무를 반드시 지켜야 한다. 이게 행정 책임이고, 이 행정 책임을 프리드리히가 강조했던 책임과 파이너가 강조했던 책임으로 분리해서 봤었죠. 프리드리히는 내면적이고 자율적인 형태의 책임. 그래서 관료의 내면적인 기준에 의한 책임, 공무원이 전문가로서 확보하는 직업의 윤리, 책임감에 기초해서 적극적이고 자발적인 재량을 발휘해서 확보하는 책임을 강조합니다. 아시겠지만 프리드리히의 책임은 긴 책임, 내가 파이너의 책임은 짧은 책임, 법적 책임을 의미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최근에 구급시험에 출제가 되어서 좀 핫해졌던 듀브니과 롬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책임을 현재 외재적으로 보느냐, 내재적으로 보느냐, 자율성이 큰 조직을 통해서 보느냐, 작은 조직을 통해서 보느냐, 이렇게 설명했고요. 듀브니과 롬잭이 설명했었던 법률적 책임은 입법부에 의해서 만들어진 법률을 통한 책임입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이루어지는 책임을 설명하는 표현으로서 사용이 되었었죠. 자, 이러한 책임에 대한 부분들을 잘 구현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 행정을 통제해야 한다고 얘기했고요. 그래서 행정에 대한 책임과 통제는 동전의 앞뒷면 같은 관계, 표리의 관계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길버트가 분류했었던 통제 방법은 외부냐, 내부냐, 그 다음 공식적 통제냐, 비공식적 통제냐 이렇게 갔었고요. 지금 보시는 외부 통제에는 사법부나 입법부에 의한 통제, 유럽의 옴부즈만은 의회 소속이기 때문에 유럽의 옴부즈만에 의한 통제도 외부 통제의 방식에 들어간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5번에 중앙정부의, 네, 이렇게 표현했어요. 교차 기능 조직. 스텝의 역할을 하는 참모 조직들을 얘기하는 표현이라고 했고요. 인사혁신처, 기획재정부, 행정안전부 이들이 정부 조직 내부에서 통제하는 그런 역할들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요건 내부 통제의 방법으로 설명을 했고요. 현재 우리나라의 국민권익위원회는 옴부즈만 제도, 우리나라의 옴부즈만 제도는 국무총리 소속의 국민권익위원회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국민권익위원회, 제가 감사원과 함께 이 둘을 독립통제기관이라고 이야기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이런 독립통제기관을 통해서 통제할 수 있고요. 그래서 국민권익위원회를 통해서 진행하게 되는 고충민원 접수일로부터 60일 이내에 그 처리를 끝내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었고요. 지방자치단체의 옴부즈만이 바로 시민고충처리위원회입니다. 지방자치단체 및 소속기관에 대한 고충민원 처리, 행정제도 개선 등을 위해서 두는 지방자치단체의 옴부즈만 기억하시죠? 자, 그 다음 우리 여러 가지 행정 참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요. 민원에 대한 이야기도 했고 정보공개 청구, 참여예산제도에 대한 얘기도 했습니다. 그게 각각 8번, 9번, 10번으로 갔고요. 정부기관은 민원 처리 다 해야 되지만 만약에 개인의 사생활에 관련된 민원이다. 처리하지 않을 수 있다. 민원에 관한 법률에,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에 그 내용이 들어가 있다라고 했고요. 우리나라 정보공개 청구, 정보공개 청구권자는 모든 국민이고 국내에 거소를 가지고 일정 기간 거주하는 등록된 외국인을 포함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 참여예산제도 여기서 보자고 했죠. 주민참여예산과 국민참여예산 두 가지 모두 다 시행되고 있습니다. 브라질의 포르투 알레그레라는 시에서 맨 처음 시행이 됐고요. 이 참여예산 제도는 현재 우리나라에도 도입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챕터 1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 챕터 2에서 여러 가지 정부 혁신에 대한 얘기를 했죠. 정부 혁신의 여러 가지 접근 방법들 중에 사업 중심의 접근 방법, 이게 제가 MBO 같은 것들, TQM 같은 것들을 통해서 접근하는 방법, 정책의 목표를 현재 개선해서 그 목표를 따라가기 위해 서비스의 양과 질을 개선하고자 하는 접근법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다양한 정부 혁신의 접근법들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익혀보자는 차원에서 11번 선지 정리했고요. 정부 혁신이 발생했을 때 굉장히 많은 공무원들이 저항합니다. 공무원뿐만 아니라 국민들도 저항하죠. 이러한 저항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요. 강제적인 전략도 있었고요. 규범적 사회적인 전략도 있었고요. 기술적 공리적인 전략도 있었죠. 인사나 예산에 있어서 인센티브 제도를 활용한다. 이거는 기술적 공리적인 전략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12번 요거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서부터 정보와 사회, 지식행정에 대한 내용입니다. 지식행정은 지식 제공자의 암묵지, 요거를 표출지, 형식지로 변환시켜서 조직의 생산성 향상으로 연결시키기 위한 행정이고, 이런 지식관리 관련되어 있는 업무들을 잘 할 수 있도록 행정과정 전반을 지원해주기 위한 각종 시스템, 요걸 지식관리 시스템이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현대의 지식행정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식의 형태, 빅데이터에 대한 내용들을 잘 보셔야 되고요. 제가 빅데이터는 3V로 설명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거대한 데이터의 규모, 빠른 데이터의 속도, 데이터의 다양성. 제가 볼륨이라고 얘기했고요. velocity라고 얘기했고 버라이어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3V 이 세 가지가 빅데이터의 현재 특징으로 설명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회로는 네, 조직 기술 유형에 따라서 적합한 정보 기술들을 분류했었고 제가 요거 가볍게 한번 읽고 넘어가자고 했습니다. 그 다음 들어갔던 거 바로 전자정부 패러다임들이죠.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서 행정의 효율성을 개선함으로써 행정 서비스에 대한 국민의 접근성과 활용성을 높일 수 있도록 대부분의 국가가 채택하고 있는 새로운 정부 혁신 전략, 바로 전자정부고, 전자정부는 아시겠지만 행정의 효율성도 증진할 수 있고요. 백오피스 개념으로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 행정의 민주성, 국민들의 참여도 이전보다 훨씬 증진시킬 수 있다는 측면으로 접근하자고 얘기를 했었죠. 네. 자, 18번입니다. 우리나라 전자정부의 전산화 작업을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지능정보화 기본법 통해서 이루고 있고요. 전자정부의 구축 작업은 행정안전부가 전자정부법에 따라서 추진합니다. 그래서 지능정보화 기본법 관련된 내용은 과기부가, 전자정부법 관련된 내용은 행안부에서 처리하게 된다. 이렇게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다음 지능형 전자정부 4차 산업혁명 이후에 최근 전자정부 패러다임들을 지능형 전자정부라고 얘기했죠. 인공지능, 빅데이터, IoT, 사물인터넷 등의 지능정보 기술을 활용해서 국민 중심의 정보 서비스 최적화, 스스로 일하는 방식으로의 혁신, 국민과 함께 국정 운영을 실현하고 안전하고 편안한 상생의 사회를 만드는 디지털 신정부 의미한다. 이게 2020 전자정부 기본 계획에 따라서 현재 만들어진 그러한 전자정부 패러다임이라는 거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4차 산업혁명 특징이 초연결, 초지능, 초예측, 수요자 맞춤형의 서비스 특징으로 하고 있다. 자, 21번. 우리나라의 전자정부는 구조적인 측면에서 전략적으로 전자정부 업무를 담당할 수 있는 정보와 책임관, 이들을 둘 수 있도록 하고요. 요거에 관련된 내용은 지능정보화 기본법에서 그 내용의 근거를 찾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죠. 정보기술 아키텍처는 요거 자체가 기출문제로 나온 적이 있었기 때문에 잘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전자정부를 구성하는 기술과 자원의 구조화된 아키텍처 그대로 설계도입니다. 그래서 조직의 비전, 전략, 업무, 정보기술 간의 관계의 목표를 구조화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 현재 여러 가지 형태의 전자정부 시스템들이 들어가 있고요. G2G에 해당하는 게 온나라 시스템, G2C에 해당하는 게 정부24나 국민신문고, 결국 다양한 전자정부 프로그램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24번입니다. 지능정보화 사회종합계획, 이건 지능정보화 기본법에 근거를 두고 있는 계획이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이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 지방자치단체의 장 의견을 들어서 3년 단위로 수립하게 되고요.
25번 중앙사무관장기관의 장인 행정안전부 장관은 전자정부의 구현, 운영, 발전을 위해 5년마다 기관별 계획을 종합해서 전자정부 기본계획을 수립합니다. 또한 행안부 장관이 전자정부 기본계획 말고도요. 정보기술 아키텍처에 대한 기본계획 수립한다고 얘기했죠. 이건 제가 3년에 한 번이라고 이야기했던 부분입니다. 자, 26번까지 보시면 일단 전체적인 내용들은 한번 쭉 정리를 했고요. 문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문제만 딱 정리해 볼게요. 자, 1번입니다. 행정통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내부적이고 비공식적 통제 유형의 국무조정실의 직무감찰. 일단 국무조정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행정통제는 내부적이고 공식적인 유형의 통제고요. 그리고 행정부에서 보통 직무감찰들을 행사한다. 이건 감사원도 가지고 있는 기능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1번 일단 X. 2번 사법통제는 행정이 이미 이루어진 이후에 소극적인 사후 조치라는 한계를 가지고 있고요. 3번 행정이 전문성 복잡성을 띠게 된 현대 행정국가에서는 외부 통제가 잘 안 먹힌다고 했습니다. 내부 통제가 보다 강조되고 있고요. 정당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통제는요. 일단 비공식적인 외부 통제에 해당한다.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4번은 틀린 선지입니다. 자, 2번입니다. 옴부즈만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이랬어요. 자, 1번 우리나라는 국민권익위원회가 옴부즈만 역할을 하죠. 이 국민권익위원회는 국무총리 소속입니다. X예요. 옴부즈만 제도는 정부의 행정활동의 비약적 증대에 따른 시민들의 권리 침해 가능성에 대해 충분한 구제제도를 두기 위해서 핀란드가 아니라 스웨덴에서 최초로 도입되었고요. 3번 옴부즈만을 임명하는 주체는 스웨덴처럼 입법기관에 의해서 임명이 이루어지기도 하고요. 우리나라처럼 행정수반에 의해서 임명이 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국가별로 상의할 수 있다. 맞는 선지고요. 4번 옴부즈만은 일반적으로 비교적 임기가 길고 임기 보장이 엄격하게 적용이 되어야지만 효과적인 직무 관찰을 해줄 수 있다. 볼 수 있죠. 정답은 4번입니다. 자, 마지막 3번 문제입니다. 정보와 전자정부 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행정안전부 장관은 관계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해서 이 정보기술 아키텍처를 체계적으로 도입하기 위한 기본 계획을 3년에 한 번 수립해야 합니다. 그래서 요거 맞는 선지고요. 웹 접근성은 말 그대로 접근성입니다. 정보 소외계층이 웹사이트에 있는 정보에 접근할 수 있도록 편의를 제공하는 것 얘기하고요. 빅데이터의 3대 특징, 크기, 속도, 다양성입니다. 정형성, 임시성 이런 거 들어가지 않고요. 4차 산업혁명, 초연결, 초지능, 초예측 이런 것들, 수요자 맞춤형의 서비스 이런 내용들 정리했죠. 지금 보시는 요 4번 선지 맞는 내용입니다. 정답이 되는 건 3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6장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6장은 사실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지만 꽤 법령이나 전자정부 관련된 용어들에서 실수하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기출문제의 내용들 꼭 한번 풀어봐 주시고, 우리가 법령 읽기에서도요, 제가 전자정부법과 지능정보화 기본법 법령의 조문들 좀 참고해서 볼 거니까 그것도 유튜브를 통해서 같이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여러분 거고요. 내일 아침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